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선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네, 네,
위클리벳을 이제 한 오 년째쯤 하다 보니까 우리가 왜 초창기에 얘기했던 게 얼마나 달라졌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어, 법이 새로 만들어졌대요라고 막 박수치면서 중요한 건 그 법이 또 시행된 지 몇 년이 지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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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또 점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가장 가슴 아팠던 내용 중에 하나인 강아지 공장.
네, 네, 네,
네, 그것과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게 벌써 삼 년 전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일이죠.
어.
네.
와,
그게 그때 뭐 나라가 다 뒤집혔습니다. 그렇죠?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래서 뭐 관련 법 강화하겠다고 뭐 법 개정안도 뭐 열 몇 개가 동시에 발의되고 난리가 아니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결국에 이천십칠 년 삼월에 그 동물보호법이 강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게 일 년 유예 기간을 두고 작년 삼월, 이천십팔 년 삼월에 시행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벌써 시행된 지도 일 년이 넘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당시 이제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당시에 이제 원래는 동물보호법상 동물 관련 영업이 네 개밖에 없었어요.
네. 맞아요.
네, 동물 생산업, 동물 판매업, 동물 수입업, 동물 장묘업이 있었는데 이 나머지 세 개는 등록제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동물 생산업만 제일 낮은 단계인 이제 신고제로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강아지 공장 사태가 터지니까 이거를 등록제도 아니고 가장 강력한 단계인 허가제로 바뀌었죠.
허가제. 네.
당연히 뭐 이제 기준도 강화가 됐고요.
자, 이렇게 허가제로 바뀌었다라는 거는, 아, 이제부터 정말로 강아지 공장 함부로 운영을 못하겠구나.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강아지 공장이라는 말도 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됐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네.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그 당시에 이제 어, 시행이 된 취지는 좋았어요. 이제 동물복지를 강화하는 취지에서 시행이 됐는데, 그럼 과연 이제 무허가 업체들이 다 정리가 되고, 이제 신고가 제대로 된, 아, 신고가 아니죠.
음. 맞습니다.
이제 허가를 제대로 받은 업체들은 잘 지키고 있는지. 이게 중요한데, 어쨌든 정부가 단속을 했습니다.
네. 음.
농, 농림축산식품부가 올해 사월 이십오일부터 한 달 동안 지자체랑 합동으로 이걸 한번 특별 점검을 했어요.
네.
열네 개 업체가 이제 적발이 됐거든요. 불법 업체가.
네.
그 중에 이제 아홉 개가 어, 무허가 동물 생산 판매 업체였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어떤 업체들이 적발됐는지 봤더니 열 마리에서 백 마리 사이를 키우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대요. 그러니까 아마 대량 강아지 공장이라기보다는 아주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이 좀 여전히 이게 합법화, 이제 허가제로 바뀐지도 모르고 하다가 걸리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정부는 어, 어떻게 할 계획이냐면 지금 이게 무허가 동물 영업을 하면은 무허가 무등록 동물 영업하면 오백만 원 이하 벌금이거든요.
네.
이거를 벌칙을 더 강화하고 또 올해 칠월에 다시 한번 합동 추가 점검을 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적발된 곳은요, 열네 곳, 예, 그거밖에 안 될까라는 <laughs> 의구심도 살짝 들지만 말 그대로 이런 법이 시행됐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고, 과연 실효성이 어느 정도 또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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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저도 이 부분을 지적하고 싶은데 이 법이 동물복지를 강화하는 취지라는 점에서 이 법을 우리가 개정하고 다 시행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안 지켜, 안 지키는 업체가 많고 무등록 무허가 업체가 많고 단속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제 기존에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나 이 법을 다 지켜서 등록 허가 받아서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거고 또 하나는 어쨌든 그때 법이 개정되면서 동물 관련 영업이 네 개에서 여덟 개로 늘어났고요.
음. 네. 아, 맞아요.
또 관련 규제도 많아졌습니다.
음.
이분들이 이제는 그냥 영업하는 게 아니라 매년 이제 교육까지 받아가면서 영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법에 정해진 교육 시간이 있는 거죠.
생겼죠. 네, 매년 일 회 이상 세 시간 이상 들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잘 취지가 살리지 못하면 괜히 괜한 규제만 만들고 실효성은 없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점검도 하고 뭐 벌금도 강화한다고 하는데 이게 제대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근데 저희가 그 왜 강아지 공장 문제 터졌을 때요. 진짜 아 정말 반려동물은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라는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또 어느새 그런 얘기가 유야무야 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근데 요즘에는 어 이제 사더라도 사더라도 허가받은 생산업체, 등록된 정식 판매 업체에서 이제 사셔야 되고 또 좋은 breeder분들이 많아졌어요.
음. 네.
그 단순히 이제 그냥 쉽게 사지 말고 좋은 breeder분들로부터 분양받는 문화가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이게 진짜 반려동물은 문화라는 생각이 드니까 왜 충동적으로 아, 너무 귀여워서 사고 외로워서 사고의 차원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나와 함께하는 존재로서의 반려동물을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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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